안녕하세요. makingbooks 신상의 신간입니다. 와.
아, 오늘 음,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분장을 했어요.
왜 했을까요? 왜 했을까요?
할로, 할로윈이 다가오기 때문이죠.
아, 맞아요.
네, 상처도 났어요. 상처예요.
상처를 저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검을 덕수는 끊임없이 떠나.
나도 끊임없이 떠나 사랑도 사랑도 혼자인 게 무서워.
사랑도 너무나도 겁나. 아니 저짓거 두려워.
그래서 오늘은 할로윈 특집으로 어떤 메뉴를 준비했을까요?
할로윈 특집으로 저희가 이제 오늘은 스타벅스의 할로윈 메뉴들이 나왔었죠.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많이 늦었어요.
왜요?
왜냐면은 이번 달까지만 할 거기 때문이죠.
헉, 어머.
저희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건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만 여러분이 보고 있을 때는 며칠 안 남았을 거거든요.
먹으려면 빨리 달려가야겠네요.
네, 맞아요.
오.
삼 일밖에 안 남았을 거예요.
어머, 어머.
짜잔!
짠.
스타벅스 할로윈 신메뉴들을 모아봤는데요.
음.
음료부터 한번 마셔볼게요. 요 초콜릿이 박혀있는 요 음료 이름은 무엇이었죠?
음. 음료 이름은 할로윈 초코 헤이즐넛 프라푸치노입니다.
아, 네, 맞아요. 할로윈 초코 헤이즐넛 프라푸치노 꼬돌 사이즈 기준 육천삼백 원에 삼백육십오 칼로리예요.
음. 음.
근데 저는 내 생각보다 스타벅스 초코 메뉴들이 생각보다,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는 않더라고요.
칼로리가 많이 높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오.
높은 칼로리는 아니더라고요.
음.
그래서 얘를 한번 먼저 맛을 볼게요.
음.
이거 봤을 때 기본적으로 에스프레소 휘프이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 기본이에요.
음.
기본으로 에스프레소 휘프이 올라가는 것 같고 위에 좀 진한 초코 소스가 이렇게, 이렇게 휘둘러져 있어요. 초코 시럽?
음.
초코 헤이즐넛 커피?
모든 것이 다 은은한 것 같아요. 그쵸?
네, 은은하게 깔려있어요.
음.
모든 초코 은은, 헤이즐넛 은은, 커피 은은, 은은.
헤이즐넛 은은, 커피 은은. 어떤 것도 되게 자기 주장이 강하지 않게.
네, 은은.
음.
네, 두 번째는 이게 이름이
할로윈 매직 유스베리 티입니다.
유스베리 티입니다.
유스베리는 무슨 뜻일까요?
유스베리가 뭔지 아세요?
따단.
유스베리가 뭐예요?
유스베리가
라즈베리?
음.
인삼 열매래요.
인삼 열매요?
근데 색깔이 생각이랑 다른
<laughs> 저희가 아는 그 인삼, 네.
쓰고 맛없는 그 할아버지들이 좋아하는 인삼?
저는 홍삼은 그래도 좀 먹는데 인삼은 잘, 네,
맞아요. 인삼 먹는 사람은 못 봤어요. 색깔이 되게 영롱하네요.
네, 헉!
핏빛이야.
핏빛이, 아! <laughs> 이걸 한번
흔들어가지고 피가 잘 번지게 해주세요.
먹어볼게요.
현란한 손놀림이군요.
현란한.
마치 칵테일에서 어휴, 바텐더 같이.
<laughs> 슉! 다 섞였어요.
어, 오, 훨씬 영롱해졌어요, 빛깔이.
다 섞였어요. 네, 어, 그 음료를 잘 섞는 방법이 있어요.
음.
이렇게 잡고 휘돌면은 이게, 이게 시럽이 가 이렇게 깔려 있어도 위까지 다 잘 섞인다고.
오.
그러니까 막 이렇게 빨대로 젓지 말고 그냥 이렇게 손놀림으로.
오. 통으로 통째로.
네, 그냥 통째로 이렇게 그리면은 완전 잘 섞여요.
오. 오, 오늘 이거 진짜 생활지혜 고백 같은, 어, 꿀팁.
네, 맞습니다.
꿀팁. 오.
꿀팁이에요, 꿀팁. 이거는 진짜 꿀팁이에요.
베리류의 상큼함은 좀 없죠.
베리, 어, 상큼하거나 뭐 이게 새콤?
시고. 음.
이거는 전혀 없고 그냥 채, 체리랑 라즈베리랑 중간에 살짝 섞였는데 새큼함이랑 상큼함이 다 빠진 달달한 맛 남은.
음. 달달함만 남은. 음.
어, 네, 나쁘잖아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합격.
음. 오늘의 신간은 오늘 좀 그대가 보고 싶네요 라는 정경섭 시인의 시집인데요.
음. 이 시집 엄청 순위 많이 올랐었잖아요. 최고 순위가 교보문고.
씨에스에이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오 위까지, 오 위까지 올라갔었던, 네, 씨에스에이 부문에서 오 위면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응. 아, 와, 오 위면 정말, 와. 그쵸.
어, 네네네.
정말 대단한 거예요. 거의 격전지니까 씨에스에이가.
거기까지 이제
지금 컬러 자체가 지금 이 도 컬러인데요. 보시면 여기 글씨 컬러, 여기 컬러 다 가을 느낌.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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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갈갈합니다.
간지도 정말 감성 넘치죠.
갈갈. 짜잔! 사인이 들어있습니다.
아, 이거 초판 한정이죠.
초판 한정이에요.
연인에게? 음.
제목처럼 약간 그대가 보고 싶네요라는 제목에 맞게 조금 더 이제 연인이라든가 약간 그렇죠.
아, 음, 그리운 사람? 가족?
이제 가족도 있고 그게 이제 친구가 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고 뭐 자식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약간 그런 느낌의 시들이 가득한 시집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오. 음. 음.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선물하시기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나머지 디저트들도 합격인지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나머지 디저트들도 그러면 일단 요 펌프킨 치즈케이크?
음. 음.
할로윈 치즈케이크라고 해서 샀는데 이게 사실 네, 저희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원래는 이 모양이 아니죠? 어때요? 표정이 약간 <laughs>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입맛이 살짝 어른 입맛인 분들 있잖아요.
음.
조금 이제 나는 슴슴하고 호박 맛이 나고 팥 같은 걸 좋아한다, 뭐 이런 분들이면은 도전, 도전만 하세요.
음. <laughs> 아이고. 음.
도전.
그런 분들도 도전만 해야 되는 거죠.
어, 네, 그런
그런 분들조차? 강추 아니고?
강추까지는 아니고 그냥 도전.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 거는 요거는 디저트류인데요.
음.
할로윈 레드벨벳 쿠카롱이라고 되게 귀엽죠?
음. 예쁘게 생겼다.
쿠키, 마카롱, 쿠카롱.
마카롱. <laughs> 초콜릿. 쿠카롱. 옆으로 보면 쿠카롱.
네.
어.
<laughs> 쿠카롱.
<laughs> 쿠카롱.
굉장히 달아서 이게 당 떨어져서 나는 오늘 오후에 쓰러질 것 같다.
음. 음.
끝. 완치.
음. 진짜 지킬 것 같아요.
어, 네.
와.
당 떨어진다?
음.
완치. 삼천 원 정도면 적당할 것 같긴 한데 오백 원까지는 살짝, 삼천오백 원까지는 조금 그렇지만 삼천 원.
오백 원이 조금 아쉽군요. 음. 음. 그래도 뭔가, 음, 음, 삼천오백 원.
나쁘지 않아요. 삼천 원.
음.
짜잔, 두 번째 신간이 아빠도 처음이라 그래 라는 책인데요.
음. 음.
이게 뭐, 뭐뭐 하더군요.
어, 따뜻하게.
뭐뭐 하던 합니다.
어. 어미를 되게 부드럽게 쓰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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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경어체로 말하듯이 들려주듯이.
맞아요. 들려주듯이.
오.
그래서 되게 그냥 가볍게 슬슬 조금 읽으면서도 아, 그랬구나 이러면서 약간 좀 공감도 하고 배우는 게 되게 많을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얻어갈 게 있겠다. 음.
이 책은 이제.
제목부터 너무 따뜻해요. 아빠도 처음이라 그래.
맞아요.
음.
처음이라서 실수할 수도 있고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아빠도 많이 배우고 노력하고 있단다.
음. 그래도 맞아요.
뭐 그런 내용.
음.
이제 이 책도 이제 육아 에세이 부문에서 조금 베스트 쪽에 올라갔었던 책이라서 네, 굉장히 괜찮은 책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어.
꼭 읽어보세요.
음. 추천드립니다. 기억해주세요.
기-, 기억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소개해드린 신상이랑 신간들은 어떻게 보셨을까? 재밌게 보셨을까요?
아마 하, 삼 일 남은 할로윈 메뉴들도 되게 궁금하셨을 테고요.
네.
어떤 게 합격이고 어떤 게 불합격인지 오늘 진솔하게 얘기 나눠봤으니까 음.
네, 맞아요. 진솔하게, 정말 진솔하게 얘기를 나눠봤거든요. 그래서 이게 잘 이제 픽, 픽을 하셔서 네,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달이 음, 픽, 음. 맞아요. 어, 맞아요.
유즈비리티는 꼭 드셔보세요. 괜찮아요.
정말 저거는 강추예요.
네, 강추입니다.
저희 원픽이에요.
네.
음, 저희 이번엔 베스트셀러들 위주로 설명, 생각, 소개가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저희 회사의, 저희 출판사의 이제 베스트셀러들을 소개를 해드렸고, 그것도 한번 꼭 한 번씩 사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안녕.
안녕. 언제나 외톨이 고 그러면 지고 살아가는 바보
마음의 문을 닫고 수백 번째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두고 삼백육십오 일 이 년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주석 기른 잠을 속대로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오는 허리케인 방황.
두 눈을 감고 감고 눈을 가도 오!
<laughs>
매일 누가 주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